사도들의 기적, 하나님의 기적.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기분이 좋을 때는 무엇을 하든지 다 아름답게 보이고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기분이 나쁘거나 몸이 아프면 세상 모든 산해진미도 맛없어 보이고 내가 즐기던 일들까지도 귀찮게 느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고 은혜가 충만하면 비난을 받고 어려운 일을 겪어도 찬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져버리고 나면 아무리 좋은 일이 있어도 전혀 감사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본문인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은 초대교회 가운데 나타나는 이적과 담대한 복음 전파에 대한 핍박에 대한 말씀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공동체와 사도들은 성령에 충만하였기 때문에 핍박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위해 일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먼저 사도들이 기적을 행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해 나타나는 많은 표적과 기사로 인하여 초대교회는 부흥해 나가게 됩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십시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사도들이 이렇게 표적과 기사를 일으킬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성도들이 최선을 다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사 장 삼십 절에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표적과 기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의 기도가 응답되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표적과 기사를 행하고 복음을 전하던 베드로와 사도들은 이들을 시기하고 초대교회 성장을 두려워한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에 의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감옥 속에 있던 사도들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베풀었다라고 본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셔서 감옥의 문을 열은 기적을 행하시고 사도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계속해서 생명의 말씀인 복음을 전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비록 사도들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감옥에 갇혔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을 구원하시며 생명의 복음 전파를 이어나가셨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하나님 앞을 막아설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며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첫째로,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하나 되어 서로 물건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였습니다. 바나바와 같은 사람은 자신의 밭을 팔아서 교회에 바쳤습니다. 하지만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성령을 속이려다가 죽은 사람으로 인하여 초대교회는 두려움과 떨림을 경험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초대교회는 끝까지 하나가 되어 모이기에 힘쓰고 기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기도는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 하나님께서 표적과 기사를 베풀어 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인생이 풍성해지고 복을 받아 많은 것을 가지길 바라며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해결함 받기 위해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 달라는 목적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오늘 본문과 같이 표적과 기사를 행하시며 복음이 더욱 널리 전파되도록 하셨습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그대로 응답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으시고 역사를 베푸시며 응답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위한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며 구하지 않은 것까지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사명은 계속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핍박으로 인해 감옥에 갇힌 사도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감옥의 문이 열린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구원의 이유이며 감옥의 문이 열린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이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가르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하여 그들을 감옥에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감옥에서 구원받고 복음을 전하던 사도들은 또다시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붙잡히게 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강요하고 협박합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목숨을 걸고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먼저 구원받은 이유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우리도 사도들과 똑같이 생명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 과정 중에는 사도들이 겪은 것과 같이 핍박을 당하고 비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 전파의 사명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며 이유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오늘도 계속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나의 인생과 나의 언행을 통하여 생명의 말씀을 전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자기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며 보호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들의 기도가 응답되고 그들의 복음 전파 사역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 전파를 위해 힘쓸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고 놀라운 기적으로 역사하시며 우리를 통해 복음이 전파되도록 이끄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살아가는 동안에 복음 전파를 위해 힘쓰는 성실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함께 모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내 가족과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지혜와 기회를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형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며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날마다 우리 가정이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